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난 사월 김태은 자매와 결혼하여 충정교회에 등록하게 된 이성우입니다. 사실 제가 충정교회를 선택한 이유는 특별하지 않습니다. 그저 가자, 가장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아내가 다니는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. 이렇듯 조금은 낯설고 어색한 모습으로 시작하게 된 충정 생활이지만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을 받으며 우리 충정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우선 충정교회가 지향하는 바를 알 수 있었습니다. 새가족 교육을 받으며 교회가 세워진 과정을 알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기를 구하는 충정교회의 비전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나아가 이를 바탕으로 주님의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분명해졌고 주님의 자녀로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깨달아가는 디딤발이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신앙적 기초를 다질 수 있었습니다. 신앙의 기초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주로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새가족 교육을 통해 여러 말씀을 들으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고통을 당하신 놀라운 사랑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고 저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이를 통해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주어진 은혜임을 느끼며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저는 세상을 살아가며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 대부분의 상황이 해결이 되고 또 설명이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. 원인과 결과, 노력과 성공, 이러한 논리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세상은 그러한 논리가 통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신앙은 이러한 무논리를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트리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역시 한낱 나약한 인간으로서 저에게 주어진 상황을 논리적으로 직접 해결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써 저를 이끌어 주시는 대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특별한 이유를 찾지 않았음에도 충정교회에 오게 된 것, 자연스럽게 오게 된 충정교회에서 사랑으로 섬기게 된 것, 이 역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아무런 의심 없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함께 섬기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에게 주어진 사명을 깨달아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